방이 너무 더러워. 아무튼 안녕하세요. 네이버 클라우드 김재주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클라우드에서 선물을 주셨어요. 근데 이미 다 까봤지롱. 그래서 미리 한번 까봐서 설명을 드릴게요. 짜잔! 짠! 엄청 많죠? 이거는 제 명함입니다. 네, 지금 좀 있으면 저 곧 명함이 다른 곳에서 나올 텐데 네, 그래서 먼저 주셨네요. 그리고 짜잔! 네이버 클라우드 마스터가 쏜다! 10만원 크레딧이 가득 있습니다. 저랑 친해지시면 하나씩 줄 수 있고요. 이거는 개발자라면 개발 스티커. 그리고 네이버 클라우드에서 이렇게 인프라 관련해서 이걸 뭐라고 하지? 집게?
배지.
배지를 주셨어요. 이 데이터베이스랑 방화벽이랑 로드 밸런싱인가? 아무튼 이렇게 주셨고요. 그리고 짜잔! 네이버 웨일 무선 이어폰을 주셨고,
마우스.
무선 마우스 주셨고, 짠! 네이버 클라우드의 후드 집업. 요즘 딱 뭔가 일교차가 심각해서 심해서 이렇게 마스크 로고가 있죠. 겉옷이 필요했는데 마침 시적절하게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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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으면 <laughs> 나도 멋쟁이 개발자 될 수 있다.
큰데?
그리고 네이버 클라우드 컵을 주셨어요. 이것도 한번 볼까요? 따라다다따. 이거 아시죠? 90년대생 많은 부분. 따라다다따. 따라다. 오! 그냥 머그컵이 아니라 캠핑컵이에요. 제가 브랜드는 잘 모르지만 대충 이게 캠핑에서 유명한 브랜드라고는 알고 있거든요. 오, 굉장히 좋은 컵을 주셨어요. 네, 회사에서 잘 쓰겠습니다. 흐라! 호야! 아, 보면 와, 아, 네, 안에, 오! 너무 이쁘죠? 어? 그리고 짠! 이건 저도 뭔지 모르겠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따라다다따 따다따다 따다따다 짠! 뭐지? <gasps> 오! 네이버 클라우드 김소정님, 네이버 클라우드의 Tech Ambassador 마스터로 활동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정님의 경험과 지식이 널리 전파되어 더 많은 사람들이 클라우드와 친해지도록 소정님과 함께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모두 함께 좋은 추억 만들 수 있도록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네이버 클라우드 팀 드림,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 마스터. 정말 감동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삼각대까지 와, 이렇게 해서 와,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너무너무 많은 선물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클라우드 엔지니어로서 개인적으로도 열심히 성장하고 국내, 해외까지 네이버 클라우드 널리 알리는 네이버 클라우드의 마스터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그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